가봅시다.
와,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아니
잡아라.
북장군 우리가 쳤는데 왜 돈을 왜 땅 총각님한테 줘요? 그러면 두 장 더 주시오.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다 주래, 다 줘야 돼. 돈 다 털었네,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어 뒤집어버리네. 아이고, 예.
올라와 이년아. 얘기를 하다가 지랄이 오늘 마지막인 날 그냥 얼레벌레 끝나는 게 정상이지.
아이, 그래도 그냥 얼레벌레 할 수 있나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그래도
예.
아이고,
숨 좀 쉬시오.
그래도 인사를 해야 되니까 자리에 아이고, 이거 여러분들 해서 한번 해봐.
<laughs> 숨 좀 쉬어.
이게 진짜 그야말로 족 빠지는 거야, 이게 진짜. 어째 괜찮게 해요? 괜찮게? 둘이 딱 어울려? 원래 제 동생이 동생. 저하고 나이 차이가 몇 살 차이 나냐고 한번 물어봐줘. 20살 차이네, 20살. 진짜 우리 아버지가 제가 막둥이거든요. 우리 7남매인데 내가 6남매 때 난하고 안 낳으려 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이에 60살 때 우리 엄마가 50살 그럴 때 얘를 낳는데 어떻게 낳냐? 세상에 그날따라 우리 아버지가 안도 장날에 가가지고 세상에 친구들하고 지인들 만들어갖고 소주하고 막걸리와 맥주 끝나게 먹고 와서 우리 엄마하고 보리밥 살고 보리밥 다 이래. 아이고, 그래도 이게 막내라고 놔놓고 세상에 우리 아버지가요. 그래도 이게 막내 크시한다고 이제는 대답 좀 해, 이제는. 그럼 옆에서 그러지.
예.
가만히 보냐. 근데 이거 놔놓고 있잖아요. 세상에 그래도 막내라고 우리 논 있잖아요. 논을 세 마지 팔아서 요년을 미국 유학 가 보냈네. 너 미국 갔다 왔지?
그러지요.
유학.
유학.
너 무슨 대학교 나왔냐?
버지니아주에 있는 조지대학이요.
조지대학.
네.
아, 이 사람들 다 안 가고 다니?
그러니까요.
조지대학, 버지니아 주에 있는 조지대학 있어요? 아, 있어? 그럼 너 거기서 저기 학교 다니면서 남자친구도 있겠다?
그러죠. 있지요.
남자친구 있어?
예.
남자친구 이름이 뭐냐?
조지 클리너.
조지 클리너. 너희들 다 클리너냐? <laughs> 자, 그러니 오늘 여기 나갔는데 네가 미국말로 있잖아.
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다 오늘 마지막 날 비오도 이렇게 우리 농수산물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고 내가 미국 유학 갔다 왔으니까 미국말로 한번 싹 한번 해봐. 해석은 내가 해줄게.
그래요.
해봐.
Lady and gentlemen.
박수가 안 나온다 이거.
뭐야?
다시 한번 와. 다시 시작.
다시. Lady and gentlemen.
시작.
아, 신사숙녀 여러분 좋다고.
왜 해석을 잘못하고 있어? 난 제대로 하고 있는데.
멍청해라.
뭐요?
Ladies gentlemen이지. 네네네네 이러면 되냐?
Lady and gentleman 맞잖아. <laughs> Lady and gentleman. 내 발음이 잘못됐나?
왜냐면, 예? 아, 미국
본토 발음이라. Lady and gentleman.
누나는 미국 살았지?
<laughs>
야, 역시 미국 사는 사람 뭐 달라. 그리고 있잖아, 꼭 미국도 안 갔다 온 새끼들이 꼭 커피를 처먹고 지랄이더라고. 우리는 나하고 아름이는 커피를 자주 먹네.
그러니까.
왜? 우리 미국에 친척이 있거든. 그래, 다시 한번. 자, 그래. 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그래.
예.
Welcome to 구리 농수산물 품바 페스티벌.
아, 구리 농산물 축제 품바 공연장 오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였더라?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난 배고파게 동시에 꼭 여기서 까먹더라. 아, 맞다, 맞다. 집이 같은 조지 무시 오파라 오카마마 시빠빠룰라 치즈 my baby 오 very very thank you.
그만해, 이제 그만.
여기까지 됐어.
박사 그래도
<laughs> 영어를 까먹어갖고 내가.
내가 이렇게 가르쳐도 모르네.
그러니까 장문이라 그런가.
가실라요? 좀 갖고? 응? 부산 가야 돼.
아, 부산 가야 돼요?
응. 자, 나왔으니까 우리 어떻게 난타 한번 더 때릴까요? 때리기 전에 있잖아. 우리 노래 하나 하자. 같이. 어차피 나 또 나왔으니까 여러분이 좋아.
네.
그 노래 있잖아.
여러분이 좋아.
아, 그거.
당신이 좋아.
아, 당신 이 자식들 뭐하냐? 저 새끼 말 안 듣는다.
당신이 좋아.
당신이 좋아. 그 노래 딱 하나하나 하고 나서 분위기가 좋으니까 너 미국 유학 갔다 왔잖아.
그렇죠.
유학파 너 때 팝송으로 너랑 장구와 북 한번 쳐보자.
그래요.
팝송으로 할 수 있겠냐?
예.
할 수 있겠어? 박수가 안 나오네.
뭐시기냐. 친구 주제곡 때 질렸거든요.
그래.
머리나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머리나 그걸 한번 할까?
머리나. 예.
너 할 수 있겠어?
하면 되는 거죠. 그까이 거 뭐, 두들기면 되는 거죠.
진짜? 그러면 머리나 그걸로 해서 너랑 한번 딱 한번 두들기자. 알겠지?
예.
노래 하나 딱 끝나고 나서. 알겠지?
예.
예. 당신이 좋아. 음악 준비됐어?
반키만 내려줘요.
그래.
나 이거 너무 높아.
응, 예. 자, 당신이 좋아. 차리어 경례 출발! 후! 박수죠! 그대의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같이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같이 하라고!
같이 하라고.
보다 있답니다. 그럼 너
우리가
같이 환상의 해피한
환상의 아, 저게 딱 나와 있구나. 그래야.
박수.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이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이 좋아. 그쪽 박수, 박수.
아, 참. 아. 아하.
그대의 운명
당신도 내 운명.
아무리 나에게 누가 재미 안 되지. 그대는 못해
당신은 몰라비
환상의 해피한 꽃가마니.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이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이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이 좋아.